하나, 둘, 셋. 힘차게 잘라주세요.
지난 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서울 종로구 인사동 인사아트프라자갤러리 사 층에서 제십사 회 대한민국 수채화대전이 성대하게 개최됐습니다.
예, 작품 수는 어, 작년에 비해서 많이 좀 예, 줄어든 듯 하지만은 반면에 예, 작품 수준은 굉장히 많이 상향 어, 조정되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어떤 그 기성 작가의 어떤 그 흉내를 냈다든가 아니면은 너무 그 테크닉에 의존한 그런 작품들은 많이 배제를 했습니다. 그 단지 예, 실험성이 강하고 어, 추상성 짙은 그런 작품들이 많이 안 나온 게 예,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예, 앞으로도 계속 좋은 작품으로 많은 작가들이 예, 관심을 가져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어, 지금부터 제십사 회 대한민국 수채화대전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오늘 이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월간 미술문화가 주최한 이번 행사는 대한민국 수채화대전 운영위원회가 주관하고 사단법인 한국미술협회와 세종문화예술진흥협회가 후원해 진행됐습니다.
제가 이 십사 회 대한민국 수채화대전 공모전 감사합니다.
특히 이번 공모전에는 예년에 비해 비구상 부문의 작품이 적어 아쉬운 점은 있지만 비교적 훌륭한 작품들이 많아 심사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고 합니다.
예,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저희가
이 부 시상식에서는 대상의 민족의 얼을 찾아서 작품을 출품한 서미숙 작가가 수상해 소감을 통해 은사님의 엄한 채찍과 가르침이 있었기에 오늘의 영광이 잊지 않았겠느냐라고 수상 소감을 밝혔습니다.
어, 저는 현재 초등학교 교사로 재직 중인데 어, 미술교육과를 졸업해서 대학 다닐 때부터 그림을 그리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아 진짜 이 소식을 듣고 저도 너무 실감이 나지 않았는데 어, 아직 저는 배우고 익혀야 될 게 많은 그런 신인 작가인데요. 어, 이런 저에게 이런 큰 상을 주셔서 너무 영광스럽고 사실 어젯밤에 잠도 좀 설쳤습니다. <laughs> 이 마음을 평생 간직하고 어, 작품 활동에 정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최우수상에는 안정재 작가가 출품한 나의 꿈이 수상했고, 우수상에는 겨울자작을 출품한 길도경, 할머니와 나를 출품한 박선옥 작가가 수상했습니다. 또한 한국미술협회 이사장상과 특별상, 특선작 등 입상작까지 수상했고, 다양한 작품들이 전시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동안 지나치게 기교적이거나 기성 작가들을 연상케 하는 작품들보다 순수성이 가미된 풍부한 감성 표현이 많은 훌륭한 수채화 작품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